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따라해 주시죠. 군중 속의 고독. 다시 한번 군중 속의 고독. 현대인의 아주 흡사한, 현대인을 가리키는 아주 귀한 말인 것 같아요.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나 자신이 혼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아요. 저는 서울에 갈 때 지하철을 한번 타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것이 있어요. 전동차를 플랫폼에 정차시키면 출입문이 열리고 마치 전동차가 토해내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갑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옆 사람에게 시선도 주지 아니하고 각각 어디론가 급하게 달려갑니다. 마치 달리기 시합을 하는 것처럼 달려가는 거예요. 그 틈에 끼어 나도 걷다 보면 묘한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군중 속의 고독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여러분, 이처럼 각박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과연 꼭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게 있다면 그것은 바로 친구입니다. 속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슬프고 힘들 때 위로받을 수 있는 친구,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친구, 이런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만 한두 명이라도 그런 친구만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처럼 진실한 친구를 갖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솝우화 가운데 곰과 두 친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두 사람이 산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곰이 나타났어요. 한 사람은 날쌔게 나무 위로 올라가고 한 사람은 미처 도망가지 못하고 땅에 엎드렸어요. 곰은 죽은 동물을 먹지 않는다는 말이 생각나서 숨을 죽인 채 엎드려 있었어요. 곰이 가까이 오더니 여기저기 살피고 그대로 가버립니다. 그제야 나무에 내려온 사람이 땅에 엎드러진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요. 아까 그 곰이 자네 귀에 대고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뭐라고 했는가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 친구가 하는 말, 곰이 말하는데 위험을 당할 때 혼자 살겠다고 도망치는 사람은 친구가 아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이 우화처럼 친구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많지만 진실한 친구는 드문다라는 거예요. 평소에 가까운 것 같은데 상황이 바뀌거나 이해관계가 달라지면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나마 가족이 좋은 친구 역할을 해주니까 다행이지만 때로는 가족조차 멀리 느껴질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많은 사람들이 군중 속에 고독을 느끼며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인생을 살다가 답답한 일을 만날 때나 고통에 처할 때나 나를 붙들어 줄 진실한 친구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행운아입니다. 하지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그런 친구가 없다면 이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오늘 본문에 보면 진실한 친구를 소개해주고 있어요. 다름 아닌 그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나의 참 좋은 친구. 여러분은 예수님을 참 좋은 친구로 만나셨나요? 그분과 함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나요? 혹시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아직도 서먹서먹하며 어쩐지 멀게 느껴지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그러면 이 시간 그분을 참 좋은 친구로 마음속 깊이 영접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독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그분과 동행함으로 승리하시고 장차 천국에 들어가 그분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날 저녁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이 제자들의 친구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진실한 친구가 어떤 존재인가라고 설명합니다. 목숨을 내질 수 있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거예요. 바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내가 예수 믿고 따르면 예수님은 나의 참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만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이 세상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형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셔요. 가장 큰 사랑은 목숨을 내어주는 것인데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큰 사랑을 경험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우리를 통해 이익을 얻을 수 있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선을 행해서 예뻐 보인다든지 그래서 십자가에 죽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전히 죄인의 상태로 멸망의 길을 가고 있을 때 목숨을 내어주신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은 나의 친구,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를 다양하게 표현해 놓고 있어요. 왕과 백성, 주인과 종, 스승과 제자, 신랑과 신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름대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들입니다. 본문에서 아주 파격적인 것을 표현하면 예수님과 성도가 친구다라고 표현해 놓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친구가 되어주신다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부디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예수님을 참 좋은 나의 친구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울링이 나니까 조금만 줄여봐요, 볼륨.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다양하고 풍성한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친구로 삼아 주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십오 절 상반절에 보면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종은 주인에게 두려운 마음을 가질 뿐이에요. 그런데 친구는 가까운 관계가 있기 때문에 서로 스스럼이 없어요. 예수님은 참 좋은 친구로 믿고 따르는 자에게 늘 동행하시겠다는 거예요. 히브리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한순간도 나에게 멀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잠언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항상 사랑해 준다라는 뜻이에요. 세상의 친구들은 어려울 때 떠나가기 일수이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 오히려 더 가까이 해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의 짐을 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험난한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은 고달픔이 있습니까? 그때그때마다 우리 주님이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든지 당당하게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어떤 고난 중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결국 승리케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은 숱한 고난 가운데 힘들 때가 많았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승리했고 그 간증을 담아서 이렇게 외쳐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인생을 살면서 별의별 고난과 역경이 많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언제나 승리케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언제나 넉넉하게 이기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십자가를 지면서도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해 주셨던 주님, 오늘 우리도 세상 끝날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사랑하기에 우리의 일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떠나는 그날에는 영원한 천국이 오늘 여러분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면서 숱한 고난을 당했어요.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앞으로 어떤 일이 닥쳐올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서 확신하는 가운데 이 말을 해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과거에 자신을 건져주신 주님이 앞으로 무슨 일을 만나도 반드시 건져주시고 결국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확신입니다. 흔히 세상 사람들이 사귀는 친구는 셋이 있어요. 첫째는 돈입니다. 돈은 얼마나 좋아요. 돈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다 좋아요. 세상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은 돈이에요. 그런데 잘 보면 일시적인 것이고 불완전한 것이 돈이라는 친구예요. 어느 날 훌쩍 떠나버리는 것이 돈이에요. 정작 꼭 필요할 때는 오지 않습니다. 혹시 계속 친구가 되어준다고 해도 죽음 이전까지만 함께 해준다는 거예요. 두 번째 친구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사람 친구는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이라고 하는 친구는 배반하기도 하고 아무리 좋아도 언젠가는 떠나기도 합니다. 나와 늘 함께 있다 한다 해도 무덤까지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역시 불완전한 친구예요. 세 번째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어떻습니까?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늘 나와 동행하시는 그분. 이 세상 끝날까지 그리고 죽음 넘어 저 천국까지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 그분만이 영원한 나의 친구, 완전한 나의 친구라는 사실이에요. 유일무이하신 참 좋은 친구, 그분이 나의 친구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영어로 친한 친구를 뭐라고 하느냐? 베스트 프렌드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좋은 친구예요. 부디 참 좋은 친구 예수님과 동행하며 험한 세상 살지라도 위로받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로서 축복만 누리면 안 돼요. 나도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관계는 상호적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계속 사랑해 주시만 나도 그 사랑을 기대하면서 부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더욱더 풍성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바로 상승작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책임을 감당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친밀함을 유지해야 돼요. 인간 친구 사이에도 그렇죠. 친구 사이에는 언제나 친밀한 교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친구라고 하면서도 연락하지 아니하고 교제가 없으면 곤란하죠. 그러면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친해지기를 원해요. 십오 절에 보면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셔요.
주님은 마음에 있는 말씀을 다 해주기를 원하고 계셔요. 동시에 우리도 그분께 모든 것을 말씀드리기를 원하셔요. 전혀 가림 없이 모든 것을 다 드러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친밀한 교제를 우리 주님은 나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친밀한 교제를 강조하기 위해 포도나무 가지 비유를 설명해 놓고 있어요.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셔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가지로서 붙어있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 말씀이죠. 이게 신앙의 기본이고 신앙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절친이 되라라는 말씀이에요. 성경을 보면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 뿐만 아니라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사람도 있어요. 그 중에 모세를 한번 보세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며 말씀하시며 라고 이야기하셔요. 그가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며 대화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했는지 짐작해 볼 수 있는 말씀이죠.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나타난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친밀한 관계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신앙이 좋다는 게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신앙의 성숙도는 예수님과의 영적 친밀함에 정비례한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좋은 친구로 날마다 말씀을 같이 하고 가까이 하고 기도에 힘씀으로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친구로서 행할 때에 도리어 더 큰 축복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요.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말씀대로 순종해야 예수님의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보세요. 야고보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를 가리켜서 나의 벗, 그 다음에 하나님의 친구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삭을 번제로 드릴 정도로 순종한 그를 하나님이 기뻐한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야고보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겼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좋은 친구라면 그분이 맡긴 사명 충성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와 끝없는 사랑을 받고 감격하며 사명을 위해 목숨을 바칠 정도로 충성봉사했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는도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 예수님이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저는 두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하나는 대계명, 하나는 지상계명이에요. 대계명이 뭡니까? 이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에요. 지상명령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 모든 족속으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승천하실 때까지 마지막 남긴 유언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웨덴 출신 가스펠 가수인 레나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두 팔이 없는 중증 장애인으로 태어났지만 승리하는 인생을 산 사람이에요. 특별히 우리나라도 몇 번 왔어요. 가수로서 내한 공연한 적도 있고 팔십팔 장애인 올림픽 대회에 수영선수로 참여한 적도 있습니다. 부모는 그 여인을 어렸을 때부터 당당하게 구김살 없이 키웠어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언제나 신실한 신앙 덕분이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레나가 학교 갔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얼굴이 시무룩한 거예요. 엄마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물어요. 레나야, 표정이 좋지 않으니, 안, 표정이, 표정이 좋지 않다는 거였어요. 그러자 레나가 대뜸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엄마, 난 친구가 없는가 봐요. 엄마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학교에서 혹시 왕따나 당하고 있지는 않는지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무슨 말이냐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 몇 명은 있는데 형식적인 친구들이야. 정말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없어요 라고 엄마에게 이야기합니다. 엄마는 레나를 꼭 껴안으면서 귀에다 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없어? 너에게는 참 좋은 친구가 하나 있어. 바로 그분은 예수님이란다. 예수님은 너와 항상 함께 하시고 항상 너를 지켜주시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때의 레나는 얼굴이 환해지면서 이렇게 표현해요. 예, 맞아요. 그분은 나를 외롭게 하지 않아요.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진실한 나의 친구예요 라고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그녀는 그 후로부터 무슨 일을 하든지 적극적으로 일했고 중증 장애이지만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지금도 가스펠 가수로 가스펠 가수로 세계를 누리며 참 좋은 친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외롭고 좌절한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훌륭한 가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유일무이하게 참 좋은 나의 친구이십니다. 우리가 인간 친구도 사귀어야 되겠지만 예수님을 친구로 사귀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아무쪼록 예수님을 참 좋은 나의 친구로 삼으시고 평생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위로와 승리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참 좋은 친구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가 이 세상 끝나는 날 예수님의 손에 이끌려서 저 영원한 천국에서 평안히 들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와 같이 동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의 사람들은 영원한 나의 친구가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유일무이한 나의 참 좋은 친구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쪼록 예수님을 참 좋은 친구로 삼고 평생 동안 그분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그분의 위로와 승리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중증 장애인인 내나가 정말로 나의 좋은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저희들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